예, 우선 축하드립니다. 또 축사 여러 사람 해가니까 인터넷에 또 올라오지 않을런지 모르겠습니다. 등불 축제 끝나니까 15사람 했다고 해서 아주 성토 많이 없다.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평소 존경하는 진학 큰 스님을 비롯해서 덕조스님, 정수스님, 정광스님, 고맙습니다. 자리를 빛내주셔가지고. 그리고 항상 성원 스님이 안 가게 되면 모든 것이 성원이 안 되는데 이번에 그 신제주 불교대학도 대성황을 이룰 수 있도록 성원을 시켜주셔가지고 성원 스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선거 때문에 막 바쁘실 겁니다만은 원희룡 지사 사모님, 그리고 이성문 교육감님 사모님, 그리고 문대림 전 청와대 비서관님 그 사모님께서 이렇게 참석을 해주시고, 우리 강한자 우리 보살님께도 많이 이제 열심히 이제 하시는데 우선 힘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그 입학생이 보니까 그 아까 그 성원 스님께서 일광방 월광방에서 150명 정도 되는데 이 월광반이 한 뭐 108명 정도 이렇게 말씀이 계십니다. 그래서 입학생 중에는 제가 가장 존경하는 분이 있는데 우리 우근민 지사님 사모님이신 청명화 보살님께서 입학생으로 여기에 참석을 하셨다는 데 대해서 상당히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공직에서 가장 이제 사랑하는 이 아우처럼 지냈던 우리 정태근 처장님께서도 이 자리에 오신 거에 대해서 우선 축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우리 큰 스님들께서 이 불교에 대해서는 그 좋은 말씀 계셨기 때문에 저는 우선 그 성원 스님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성원 스님께서 아까 그 이 영상에서도 여러분들 보셨습니다만은 우리 그 덕조 약천사 주지 스님께서 5개월 정도 여기에 제주에 약천사 주지 스님을 취임하셔가지고 이제 계시다는 말씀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성원 스님께서 약천사에 나온 지가 그러면 5개월 됐다는 말씀입니다. 근데 5개월 됐는데 이와 같은 법당을 만들고 또한 우리 그 신제주 불교대학을 이렇게 그 개설을 해서 훌륭한 우리 불자들을 배움의 길로 끌어들이는 그와 같은 그 큰 마력을 지니신 성원 스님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우리 성원 스님께서는 저는 평소 이렇게 보면서 굉장히 그 추진력이 강하십니다.
그러니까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항상 앞장서서 약천사를 오늘이 그 큰 대가람, 그리고 우리 제주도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사찰로 이렇게 이제까지 발돋움할 수 있도록 만드신 그 뭐 주역은 해인 큰 스님 계십니다마는 조연으로서 주연처럼 이렇게 하신 그 추진력에 대해서 상당히 존경스러운 마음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아까 그 우리 성원 스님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면서 항상 그 웃으십니다. 그런데 이 웃음이야말로 굉장히 사람들을 많이 끌어들이는 마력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마력 때문에 항상 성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우리 성원 스님 5개월 동안 이 법당 여러분 아마 그 영상에는 그렇게 몇 카트 지나가면서 여러분 못 느꼈을 겁니다만 라면 먹는 장면이 나왔을 겁니다. 라면을 매일 점심에는 라면으로 이렇게 그 드시면서 정말 그 땀범벅, 여름철에 땀범벅이 되고 그때는 뭐 여기 냉장 에어컨도 안 될 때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 법당을 이렇게 아름답게 꾸몄습니다. 그 뒤에는 우리 진학 큰 스님이 계셨습니다. 그 아까 우리 5만 원으로 아침 이렇게 공양만 하신다고 하는데 아마 이거 그 법당 만들 적에 우리 진학 큰 스님께서 설림사에 숙식을 다 해주신 우리 진학 큰 스님이십니다. 우리 진학 큰 스님하고 성스님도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우리 신제주 불교대학은 신제주 하면은 우리 인구가 10만 명, 이제 10만 권에 들어갔습니다. 10만 명. 그런데 우리 불교대학은 원도심권에 다 있습니다. 조계종 그 관음사 불교대학은 도남동에 있습니다. 태고종 불교대학인 경우에는 삼도동 전농로에 있습니다. 법화종 불교대학인 경우에는 용담동에 있습니다. 이처럼 그 구제주 원도심권의 불교대학들이 다 이렇게 성황리에 이렇게 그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제주권인 경우에는 인구가 10만 명이 됨에도 불구하고 불교대학이 이제까지 뿌리를 내리지 못했고 개설조차도 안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원 스님께서 약천사 주지 소임을 마치고 아마 제주에 남을까 육지에 갈까 아마 고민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제주에 큰 인연도 있었지만은 우리 진학 큰 스님께서 제주도에서 할 일이 많으시다 해가지고 또 붙잡는 그와 같은 면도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처럼 큰 불사를 해서 우리 불자들이 목마름을 감로수를 제공해 주시는 우리 성원 스님이야말로 우리 불자들로서는 앞으로도 존경을 해야 되겠고, 우리가 또 성원 스님께서 가는 길에 힘을 보태줘야 되겠다고 이렇게 봐집니다. 예, 그렇게 해서 우리 이 신제주 불교대학이 더욱더 더 많은 분들로부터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우리가 마음을, 예, 모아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의 말씀드립니다. 다만 제가 오늘 와서 이렇게 해서 그 입학 요번에부터 스님에게 백을 동원해 가지고 입학하려고 하니까 아까 딱 하시는 말씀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럼 저 어떻게 합니까 하니까 노인 불교대학 만들어 가지고 노인 불교대학이나 들어가라. 여기는 안 된다. 그렇지만 저는 앞으로 청강생으로 아마 여러분들 저 제일 뒤에 와가지고 앉아서 좋은 강의할 적에는 들으려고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한 번도 중간에 포기하는 분이 계시면 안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모두가 손에 손을 잡고, 예, 내년도